안녕하세요, 별밤쌤입니다. 오늘은 우드스틱 놀이 마지막 시간이에요. 오늘 우드스틱 놀이는 재미있는 텃밭 꾸미기입니다. 아이들과 4월이 되면 식목일 행사 다들 하고 계시죠? 이 식목일 행사 전에 아이들과 간단하게 씨앗도 탐색해보고 새싹이 나고 꽃이 피는 과정을 알아볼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입니다. 간단하게 그림 자료와 우드스틱 그리고 백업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선생님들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재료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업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텃밭이 될 수 있는 바구니나 박스 준비해 주세요. 메인 재료인 우드스틱은 여러 크기로 준비해 주시고요. 꽃이나 나뭇잎, 씨앗 등의 그림 자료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된 그림 자료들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림 자료와 우드스틱을 함께 붙여주세요.
준비한 박스 양 옆면에 글루건을 붙여주세요. 백업을 이용해 부착해줍니다. 붙여주실 때는 이 사이가 많이 남지 않도록 당겨서 부착해주세요. 남는 공간이 생기면 남은 백업을 이용해 공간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씨앗, 뿌리, 새싹, 꽃. 그 외에도 유아들이 꾸미고 싶은 대로 예쁜 텃밭을 꾸며볼 수 있겠죠? 가을에는 씨앗이 아닌 뿌리 채소를 이용해서 무 혹은 당근으로 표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 모두 만들어 보셨나요? 이 놀이를 응용하면 아이들과 함께 내가 좋아하는 꽃을 그려서 텃밭을 꾸미거나 혹은 상상하는 꽃을 그림으로 그려서 텃밭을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쁜 텃밭 꾸며볼 수 있는 재미있는 우드스틱 놀이, 아이들과 즐겁게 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놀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